안녕하세요. 수입차 정비교육과 정비소 진단 서포트를 하고 있는 프라이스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 벤츠 지엘케이네요. 벤츠 지엘케이고요. 자, 이 차량 엔진 경고등 점등돼서 입고됐습니다. 자, 차량 작업은 저희 여수협력점 대덕서비스에서 작업됐고요. 일단 진단이 중요하겠죠. 진단과 수리 과정 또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엔진 경고등 점등되어 있습니다. 지엘케이 차량. 차량은 디젤 차량이고요. 오엠 육오일 엔진이 들어갔겠죠. 벤츠의 사기통 디젤 엔진이다. 그러면 오엠 육오일 엔진. 신형들 엔진이 바뀌었는데 예전에 사기통 디젤 엔진, 그럼 전부 다 오엠 육오일 엔진이죠. 그래서 오엠 육오일 엔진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래서 엔진 경고등, 여기 디티씨 코드부터 확인해야겠죠. 엔진 경고등이 점등돼서 입고됐는데 증상은 하나도 없습니다. 경고등만 점등돼 있고요. 그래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단기 점검해야겠죠. 엔진 경고등이니까 이천십삼 년식이네요. 차량은 이천십삼 년식 지엘케이 이이공 씨디아이라고 하죠. 디젤 차량. 그래서 진단기 점검을 진행합니다. 자, 스로틀 밸브. 자, 고장 코드는 피 공일 이삼 공공. 스로틀 밸브 위치 센서 플러스 극에 단락이 발생했습니다. 자, 진단 내용은 플러스 극 단락이에요. throttle body 쪽, throttle body 쪽에 위치 센서가 있죠. 거기 플러스 극 단락이 발생했습니다. 자, 그런데 throttle body 플러스에 단락이 발생되면, 자, 엔진이 부조한다든가 아니면 시동이 꺼진다거나 뭐 이런 증상이 있어야겠죠. 근데 이 차량은 증상이 하나도 없습니다. 차는 아주 정상적으로 운행이 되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무슨 문제가 있는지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안 점검부터 해야겠죠. 자, 디자인 커버라고 합니다. 이거 디자인 커버 벗겨내고 안쪽에 배선을 먼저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디자인 카드 벗겨내고 배선 확인부터 진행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얘가 메인 배선 뭉치예요. 플라스틱 커버로 해서 메인 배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커버 안쪽에 있는 배선, 그리고 throttle body 앞쪽에서 배선에 문제가 있는지, 전원은 들어오는지부터 확인할게요. 자, 이 부분이죠. 이 부분입니다. 배선이, 자, 엔진 배선, 엔진 배선이 들어가 있는, 자, 배선 하우징이죠. 엔진 배선이 들어가 있는 플라스틱 케이스를 열어서 배선을 확인했습니다. 자, 배선 확인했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요. throttle body 앞쪽에 뭐 플러스 그 전원도 잘 오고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뭐 전원이 안 왔으면 차에 증상으로 나타났겠죠. 그런데 증상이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그러면 자, 파형이 잘못됐는지, 그래서 다시 진단기를 연결해서 파형 확인을 해볼게요. 자, 보시면, 자, 엔진 스피드 시그널 신호 하나 잡았고요. 엑셀 페달 포지션 센서, 자, 악셀레이터 페달을 얼마나 밟았는지, 자, 신호 하나를 잡았습니다. 두 가지를 비교해서 볼 거예요. 자, 악셀을 밟은 만큼 밟은 만큼 파형이 올라가고요. 거기에 맞는 엔진 스피드도 증가합니다. 증가합니다. 그래서 자, 이게 정상이네요. 자, 이 부분은 정상이에요. 정상이다. 자, 그래서 그럼 다음 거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속 페달 위치, 밸브 위치, 그리고 악셀 포지션 센서 일, 악셀 포지션 센서 이. 자, 지금 파형 전부 잘 나와요. 악셀 포지션 센서. 자, 엑셀레이터 쪽에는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엑셀 포지션 센서, 엑셀레이터 페달 센서 쪽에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자, 이것도 정상입니다. 정상 나왔다. 자, 그러면 스로틀 밸브, 스로틀 밸브를 강제 구동해 봐야겠죠? 강제 구동이다. 자, 규정값은 육에서 십육 퍼센트예요. 규정값은 육에서 십육 퍼센트다. 그러면 자, 이 앞에 지워졌는데, 자, 얘가 에프 쓰리, 에프 포, 에프 파이브, 에프 식스 이렇게 가겠죠. 자, 이 버튼을, 이 버튼을 누를 때마다, 자, 실차값 요게 바뀌어야겠죠. 자, 육에서부터 십육 퍼센트까지 체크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지금 십일이죠. 그러면 자, 에프 쓰리를 누르면 십이 돼야죠. 자, 에프 포를 누르면 십이가 돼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씩 하나씩 강제 구동해 가면서, 자, 실제 위치, 실제 위치, 실제 위치, 그리고 자, 몇 프로 열리나, 프로테이지, 실제 위치와 규정값. 자, 규정값은 요 안에 들어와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하나씩 눌러서 요거를 하나씩 누르면 이 실제 위치값이 계속 올라가고 내려가는지 요걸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걸 하나하나 확인했더니 정상입니다. 그러면 악셀 포지, 그 throttle body 밸브가 자, 육에서 십육 퍼센트만 잡는 건 아니죠. 자, 그 밑으로도 잡고 그 위로도 잡습니다. 다른 단계도 확인해 봐야겠죠. 자, 다른 단계. 자, 완전히 닫힌 거에서 팔 퍼센트까지. 자, 또 여기 나오죠. 에프 쓰리, 에프 포, 에프 파이브, 에프 식스. 자, 이것도 하나씩 하나씩, 자, 에프 포를 눌러서 하나씩 하나씩 올려보고요. 에프 쓰리를 내려서 하나씩 하나씩 내려봅니다. 그럼 실제 위치가 변하는지, 실제 위치가 변하는지 하나씩 하나씩 눌러보는 거예요. 자, 다 정상입니다. 자, 다 정상이에요. 자, 그러면 자, 하나 또 있죠. 아까 팔 퍼센트까지 했으니까 그럼 십일 퍼센트까지, 십일 퍼센트까지는 제대로 움직이는지 또 확인합니다. 자, 지금 실제값 육 퍼센트예요. 자, 여기서 또 자, 하나씩 하나씩 십씩 올릴 수도 있어요. 십씩 올릴 수도 있는데 십씩 십으로 올려버리면 얘가 십육이 되겠죠. 그러면 자, 스펙이랑 안 맞은 거예요. 그래서 십씩 올릴 수는 없습니다. 스펙이랑 안 맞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에프 포를 눌러서 하나씩 하나씩 올려보고 내려보고, 자, 일까지 가는지 십일까지 가는지, 자, 간다면 알피엠 변화는 있는지 이런 것까지 다 봅니다. 이런 것까지 다 보고, 자, 그래서 구동이 아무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까지 전부 다 확인했어요. 자, 그러면 고장 코드는 들어와 있어요. 코드는 들어와 있다. 코드 on 돼 있다. 자, 증상은 없습니다. 자, 고장 코드는 들어와 있고 증상은 없다. 자, 이거 무슨 문제냐? 자, 우발적으로 들어올 수 있다. 자, 간헐적으로 들어올 수 있다. 자, 우발적, 간헐적 무슨 얘기예요? 자, 디젤 차기 때문에, 디젤 차기 때문에 자, intake 시스템 throttle body 쪽에 슬러지나 이런 끈끈한 것들이 껴서 잠깐 안 움직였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정확할 것 같아요. 잠깐 안 움직였을 수 있고, 안 움직이다 보니 플러스극 단선이라고 표출할 수 있다. 표출할 수 있다. 그래서 자, 지금은 다 정상이기 때문에, 지금은 다 정상이기 때문에 뭐 지금 수리를 한다고 해도, 자, 여기까지 진단이 다예요. 지금 정상적인 차의 옛날 코드를 잡아낸다. 자, 지금 데이터를 다 뽑아봤자 정상적인 데이터만 나오겠죠? 정상적인 데이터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자, 고장 코드 소거해서 고객님 안내 드렸어요. 자, 차후 진행사항 알림 후 출고 진행. 자, 차후에 이 경고등이 다시 떴을 경우 throttle body도 청소해야 되고요. 청소해서 안 되면 교환할 수도 있다. 자, throttle body 청소, 요즘은 전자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서 청소해야 돼요. 그래서 고객님 미리 안내 드리고 청소해야 돼요. 왜? 청소하고 나서 안 움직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후에 문제 발생 시 throttle body 청소해야 되고요. 아니면 교환도 할 수 있다. 이렇게 안내 드리고 고객님 출고 진행했습니다. 자, 이 작업은 저희 프라이스 전남 여수점 대덕카 서비스에서 작업됐고요. 자, 이렇게 진단을 정확하게 해서 정말 고장이 났는지 일시적인 증상인지 전부 봐야겠죠. 자, 이 차량은 일시적인 증상이라고 보이고요. 자, 문제가 되면 다음에 청소를 해보고, 자, 청소해서 제대로 움직이면 청소만 하고 끝나는 거고요. 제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교환 진행, 이렇게 안내하고 출고 안내 드렸습니다. 자, 진단이 먼저입니다. 교환이 먼저가 아니고요. 진단이 먼저예요. 물론 교환하면 빨리 끝나겠죠. 그런데 가격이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래서 굳이 고장나지 않아도 수입차들은 이런, 이런 고장 코드가 뜹니다. 뜰 수 있기 때문에 진단 먼저 하고 이렇게 출고 안내 드렸습니다. 구독과 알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